전재준 대타로 촬영 열흘 전에 급하게 캐스팅된 것 치고 이채민이 아닌 이현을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연기를 너무 잘해서 놀라운 이채민은 사실 연기를 엄청 잘했던 배우는 아니었음. 한예종 출신이라 발연기과는 아니었지만 그렇다고 눈에 띄는 연기를 보여주지는 못했던 배우. 그나마 얼굴을 알렸던 일타 스캔들 때도 호불호가 갈렸었고 하이라키에서는 이채민 때문에 몰입이 잘 안 돼서 완주가 힘들었다는 평까지 나왔었을 정도. 거기에 가장 최근 작품인 바니와 오빠들은 대차게 말아먹으며 현대극에서는 좋은 성과를 이루지 못했었음. 그러다 이번에 폭군의 셰프를 통해 듣보에서 벗어나겠다며 제대로 칼을 간 건지 악마랑 거래한 수준이라는 반응들이 나올 정도로 표정, 발성, 목소리 톤 모두 흠잡을 데 없이 엄청 성장한 모습을 보여준 것. 물론 장태유 감독이 톤 같은 거 하나하나 세세하게 잡아주면서 잘 이끌어준 영향도 있었겠지만 이채민도 엄청 노력을 해서 이뤄낸 결과라고 함. 평소에도 시간 날 때마다 발성 학원에 다니며 부족한 연기력을 메꾸기 위해 엄청 노력했었다고. 그렇게 폭군의 셰프는 4회 만에 시청률 11% 찍고 2025년 tvN 드라마 전체 시청률 1위도 달성해버림. 거기에 넷플릭스 코리아 1위 글로벌 3위까지 기록. 그렇게 대중성 미친 사극 대표작 하나를 확보해버린 2000년생 이채민은 퍼커리 사극이라는 평들이 쏟아지며 개떡상 중이라고.